안녕하세요. 동그리골프티비의 이동희 프로입니다. 어, 제가 이 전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볼라타피즈 훈련 도구, 공을 치고 난 후에 이 매트에 자국이 남아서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체크해 볼 수 있는 매트였는데요. 그 영상에 제가 이벤트로 어, 응원의 댓글 남겨주신 이십 분 추첨을 드려서 제가 선물을 어, 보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택배 박스가 볼라타피즈 박스입니다. 스무 개가 있거든요. 어, 제가 지금 이 영상에 이 옆쪽에 당첨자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한 사백 분 가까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스무 분을 여기에, 어, 뽑았으니까 여기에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첨되신 분은 이 영상 댓글에 이 당첨되신 닉네임으로 본인의 메일 주소를 여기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개별적으로 메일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첨되신 분들 이 닉네임으로 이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이 많은 분들이 정말 댓글 남겨주셨는데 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어, 이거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내용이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 같았어요. 아, 너무 좋네요. 뭐 집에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새 바이러스라 연습장도 못 가고 뭐 이러한 비슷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이걸 좀 활용해서 어, 훈련할 수 있는 좋은 드릴, 다운 블로우를 만들 수 있는 이러한 모양이나 훈련 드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프에서 이 드라이버를 제외한 나머지 클럽은 뭐 우드, 유틸, 아이언, 뭐 웨지까지 모든 게 다운 블로우의 형태로 공이 맞아줘야 합니다. 심지어 퍼터까지도요. 어, 공 우측 뒤를 먼저 때리고 올라가다가 공을 치는 방식이 아니고, 공을 직접적으로 먼저 치고 그 앞쪽 밑에를 치고 나가면서 채가 빠져나가는 형태, 하향 타격, 다운 블로우의 형태인데요. 어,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훈련 도구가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기가 굉장히 가시성이 좋아요. 내가 오른쪽을 심하게 치면 그쪽이 두두두두 하고 들어가니까 아, 잘못되었구나 라고 또 체크를 하게 되고, 공을 치고 난 후에 앞쪽이 잘 그려지면 아, 내가 공을 치고 이 떼짱을 잘 뽑았구나, 나는 하향 타격으로 다운 블로우를 잘 그렸구나 라는 건데, 어, 문제는 이거를 앞으로 그리려고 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면 계속 오른쪽을 치게 됩니다. 제가 레슨 수업일 때 이 훈련 도구를 써봤는데 어떤 분이 계셨냐면 이 매트에 오른쪽 뒤를 쳐서 이걸 아예 뜯어버리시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막상 보이기에는 그냥 여기를 무조건 칠 것 같은데 공이 있어서 타격을 하려고 그러면 그냥 이 매트 오른쪽을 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뭐 물론 필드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필드에서 공이 있는데 오른쪽 땅 치면서 막 흙 파고 모래 파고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많이 풀려서 뒷땅성으로 맞는 그러한 현상인데요. 자, 오른쪽을 친다라는 건 백스윙 top에서부터 캐스팅이 많이 일어나고 많이 풀려서 손을 많이 쓰고 scooping이 일어나고 손목이 플립되면서 공의 우측을 많이 타격하는 형태를 다 풀린다고 표현을 해요. 그렇게 맞으면 당연히 뒷땅성으로 두껍게 터프하게 이 공의 우측을 많이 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걸 다운 블로우의 형태로 가져가느냐. 흔히 이걸 끌고 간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게 굉장히 잘 생각을 하셔야 하는 게, 임팩트 동작에서 과연 어떠한 모양으로 접근을 하느냐가 풀려 맞느냐 혹은 잘 가져가느냐의 차이가 생깁니다. 자, 우리가 셋업을 하게 되면 대부분 Y자의 모양을 갖고 셋업을 하게 되거든요. 뭐 대문자 Y든 소문자 Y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핸드 퍼스트를 하기 때문에 약간의 소문자 Y처럼 모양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걸 떠나서 일단 대강 Y자 느낌으로 간다고 해도 많이 풀리시는 분들은 아예 엉뚱하게 몸이 나가고 손이 뒤에서 풀리면서 이렇게 오른쪽 부위에서 공이 타격이 되는 형태로 맞아요. 이 훈련 도구에서도 우측을 그 정도를 때릴 정도면 어, 몸이 다 날아가고 손은 오른쪽을 차는, 치는 형태로 굉장히 풀려 맞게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이 백스윙 top에서부터 손이 털리고, 손이 털리면 보세요. 백스윙 top에서 캐스팅이 일어나고 풀려서 오른쪽으로 막 곤두박질이 쳐지면 너무 심하게 우측을 많이 치기 때문에 몸은 보상 동작이 생겨야 돼요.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셋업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풀려서 헤드가 곤두박질 쳐지기 때문에 몸이 그만큼 날아가면서 치지 않으면 너무 심하게 뒤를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손이 많이 풀리고 캐스팅이 되시는 분들은 몸을 자꾸 이렇게 짝짝 이렇게 펴면서 일어나면서 왼쪽으로 밀면서, 왜냐하면 최대한 우측을 안 쳐야 하니까 내 몸을 날리고 올리고 세우면서 손을 풀고 사용합니다. 그러한 컨셉이 다운 블로우와 하향 타격을 절대적으로 만들 수가 없는 어, 하나의 컨셉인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훈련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내가 처음에 만들어놨던 이 Y자를 임팩트 구간에서도 반드시 똑같이 만들어줘야 한다라는 것과, 이 왼쪽의 주머니하고 골반, 이 허벅지 쪽을 아예 사라지게끔 왼쪽 가슴, 갈비뼈, 옆구리, 허리, 뭐 벨트, 골반, 주머니, 오른쪽 허벅지 이쪽 부위를 임팩트 동작에서 아예 보이지도 않게 사라지게끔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임팩트를 주면요, 왼쪽 골반과 주머니 쪽이 옆으로 밀리고 날아가고 쭉 일어나는 느낌이 아니라 왼쪽을 빼고 돌리고 감고 사그라뜨리는 형태로 숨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생각보다 회전이 굉장히 심하게 되면서 손이 양쪽 팔, 어깨가 굉장히 왼쪽 타겟 쪽으로 이렇게 어, 밀고 나가는 형태로 굉장히 다운 블로우의 형태, 핸드 퍼스트의 형태가 굉장히 심해지는데요. 여기에서 골반이 역시나 또 차면 또 손은 풀리게 되고, 골반이 빠지면서 손이 먼저 가는 듯한 느낌으로 골반을 굉장히 뒤로 빼는 느낌을 과하게 느끼셔야 됩니다. 이때 느끼실 때 음, 오른쪽 주머니 쪽이 오른쪽 주머니 쪽이 백스윙을 딱 간 다음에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이때부터 골반이 밀리시는 분들은 손을 털면서 이렇게 날아가는 형태거든요. 백스윙 top에서부터. 그러면 여기에서 골반을 탁 날리고 손을 풀고 뒤를 치고 뭐 이러한 컨셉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골반 주머니 쪽을 이쪽에 하나의 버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버튼을 이 오른쪽 주머니 골반으로 빵 하고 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저 버튼을 내가 오른쪽 골반으로 빵 치면서 다운이 시작이 되고, 그럼 골반이 굉장히 그 자리에서 도는 형태가 되거든요. 백에서 이렇게 바로 좀 자빠지듯이, 오버해서 표현을 하면 오른쪽에서 막 이런 식으로 자빠지듯이 골반을 심하게 돌리면 손은 굉장히 많이 가져가는 듯한 느낌이 됩니다. 아, 내가 뭔가 끌어서 풀리지 않고 레깅으로 가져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 이걸 팔꿈치를 붙이고 끌어서 끌어서 손목 유지하고 라고 하면 이렇게 밀리는 이미지가 골반이랑 몸도 같이 밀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몸이 날아갔기 때문에 또 손을 털게 돼요. 그러면 오른쪽을 또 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미지보다는 골반을 아예 이쪽을 버저 버튼을 누르면서 자빠뜨리고 회전을 심하게 해주면 손뭉탱이가 굉장히 앞쪽으로 잘 가게 됩니다. 그러면 백스윙 top 버저 버튼을 누르면서 손이 와서 임팩트. 다시 one, 셋, one, 셋, one. 여기서는 임팩트 포지션이 굉장히 이렇게 맞아졌다고 해도 제일 중요했던 건 제 몸이었어요. 둘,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지. 둘, 셋, 둘, 둘, 이런 컨셉으로. 그래서 내가 골반을 쓰고 팔로스루 치고 넘어가는 구조냐, 골반을 터트리고 손을 쓰고 넘어가는 패턴이냐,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고 백 치고 골반 바로 임팩트 가서 골반 바로 임팩트, 오른쪽 버저 버튼 임팩트, 임팩트. 지금 다 앞쪽만 쭉쭉 뽑고 있어요. 둘, one, 셋, one, 셋, one, 셋, one, 셋. 보시면 지금 제가 조준을 해놓고 공을 계속 치고 있는데 자국들이 다 여기에서만 나오고 있죠? 이 뒤를 아예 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풀리면 이쪽을 다 파고 들어가겠죠? 이쪽에서 투투투투 이런 식으로. 근데 아예 이쪽을 건드리지 않고 여기서부터 파나가는 형태. 오른쪽 골반으로 버저 버튼을 삐 누르면서 손을 가지고 오면 이쪽을 굉장히 많이 치고 나가게 됩니다. 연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 버저 버튼 이렇게 맞아졌네요. 준비하고 백스윙에서 골반 이런 패턴 준비하고 백스윙 골반 이렇게 들어갔죠. 어, 그리고 이렇게 다운 블로우의 형태를 훈련을 하실 때 이 떼짱이 파이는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이 완벽하게 일자로 빠지려고 노력을 하실 필요가 없고, 스윙은 약간 in to in으로 빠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정상적이기 때문에 어, 공을 치고 난 후에 약간 왼쪽 안쪽으로 이렇게 홀을 그리면서, 부채꼴을 그리면서 빠져나가는 모양새로 어, 약간 인사이드 라인 쪽으로 빠지는 느낌을 의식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타겟 라인 쪽으로 직선도 나쁘지는 않지만 가장 베스트는 살짝 왼쪽으로 어, 이 divot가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직선으로 보내려고 손을 너무 또 이렇게 밀어서 문대도 몸하고 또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또 올바른 동작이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좀 의식하시면서 훈련을 해보시고요. 당첨되신 분들 꼭 이거 훈련해 보시고 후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